앨범 사서 구경해봤는데 프로듀서 이름에 온유 이름 쓰여 있는 거 멋있었어요.
아, 감사합니다.
네.
저 저도 그 이름을 딱 보고 '와, 이거 어떡하지?'라는 생각부터 들더라고요.
돼요 대신.
뿌듯하기도 하고 대신 이게 오롯이 제가 책임감을 도맡아야 하기 때문에 약간 지금 얼굴이 빨개지고 있는데 <laughs> 곡 작업하는 것도 오래 끌었던 작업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겠고요.
음. 아 그 아. <laughs> 네.
뭐 컨셉을 정하고 포토를 어떻게 하는지, 뭐 앨범 구성을 어떻게 할 건지, 이 앨범이 실물이 어떻게 될 건지, 어떤 종류로 나올 건지, 굿즈는 어떻게 할 건지 막 이런 모든 걸 다 같이 이야기하다 보니까 다 섞여 있어요, 시간대가.
음. 아 진짜. <gasps> 와. 음.
<laughs> 그래서 '뭐가 딱 오래 걸렸다.'라고 음 말씀드리기는 좀 어려운 것 같긴.
와. 음 근데 선배님 이런 얘기하면서 되게 여유가 느껴져요.
저 너무 재밌게 했거든요.
그쵸.
네. 제가 요즘에 또 하나 느끼는 게 있는데 쪼끔 여유롭게 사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마음가짐이 좀 편해져서 방송에 나가서도 이렇게 노래하거나 하면 그런 것들도 좀 편하게 전달이 될 수 있는 느낌이 있는 것 같아서 전 저에게 되게 좋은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. 아. <gasps>